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. 브러쉬는 서예에서 얼룩 브러쉬를 씁니다. 이건 귀예요. 송아지 머리 같은 얼굴을 그려줍니다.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 눈을 그려볼게요. 눈 하나, 코를 그리고 입을 그려주겠어요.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게요. 눈구멍을 제가 이렇게 따주겠어요. 몸을 어떻게 그리면 잘 그렸다고 소문이 날까? 출발. 머리숱을, 몸숱을 풍성하게 해줘 볼게요. 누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각자의 미학으로 머리카락을 얹어주세요. 비늘을 듬성듬성, 뿔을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고, 윤두서의 자화상, 얼굴에 흩날리는 그 털처럼 약간 도마뱀 다리죠. 좋아요. 슝! 당신의 느낌에 따라 이미 완성되었습니다. 두두두두뚜. 내일 봐요. 안녕.